나 진짜 너무 아팠어, 옆구리.
그런 거 같더라.
그래서 힘을 줄 수가 없었어, 너무 아파서. 어떤 느낌이었냐면 그 밥을 엄청 많이 먹고 운동 진짜 빡세게 하는데 그 느낌이 막 곱하기 몇십 배.
어.
딸꾹질하면서 잘 수가 있네. 시부모님이 그 냠냠이 태어난 기념으로 생일 케이크를 사다 주셨어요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뭐야. 일단 등에다가 요만한 주사를 놓더라고.
응,
근데 그게 국소마취였어.
응,
<laughs> 나는 그게 그냥 그게 마취인 줄 알았다? 그게 무통주사인 줄 알았는데 그냥 그 무통주사를 놓기 위한 국소마취인 거야.
응, 응, 응,
그래서 그걸 놓고 내 여기보다 긴 바늘을, 이 정도 되는 바늘을 꽂아.
어,
그런 다음에 아니 아니야. 아, 살짝 꽂은 다음에 거기다가 뭐 그냥 공기를 살짝 집어넣더라고.
어,
이제 아내가 이제 좀 이렇게 벌리나 봐. 그 상태로 그 침, 이 긴 침을 다 꽂아.
어, 어,
그 다음에 호스를 막 꽂아 놓더라고. 그래서 그때 혹시 찌릿할 수도 있어요라고 하더라고. 그러니까 아마 이제 신경 건드리거나 그러면 그럴 수 있다라는 얘기인 것 같아.
어, 어,
그래서 호스를 막 꽂아 놓고 그 침을 이제 빼더라고. 그러다 테이핑을 이렇게 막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막아 놓겠지. 그 상태로 이 등 뒤로 이렇게 호스를 여기 있던 호스가 그거야.
어, 어,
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그 거의 한 손가락 두 개 정도 되는 양이더라고.
어, 그랬어.
주사가 양이 엄청 많아. 그거를 쭉 다 짜놓더라고.
어, 아, 근데 진짜 편하긴 했어.
어. 그, 그러고 나서 자기가 안 아파하더라고.
어, 진짜 안 아팠어.
좀, 어,
난 자기가 아기 낳을 때 막 우는 모습 찍고 싶었어. 너무 표정이 너무 좋았어. 드라마틱했거든.
지금도 울 것 같아.
응, 고마워, 여보. 의사 선생님들이 200점, 남편 200점 준다고 지금까지 본 남편 중에 제일 잘한다고 칭찬해주고
아니, 근데 그거는 그렇게 얘기를 해야 서운한 게 있어도 그래, 이 정도면 잘했구나라고 하지. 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?
나는 110점 주셨어.
왜?
나 그래서 아니 처음엔 110점 줬다 그래서 나도 잘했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자기를 200점 주시더라고.
아, 힘 잘 못 줘서? 응. 만점이 만점을 본 거 아니야?
그런가?
씨, 완전 자나. 우리 이렇게 시끄럽게 떠났는데. 잘 자네?
빨리 보자.
첫 번째 식사예요.
멀어가지고 다 흘릴 것 같아.
아니면은 반찬을 옮기고 이걸 이쪽으로 옮기고 이걸 앞접시처럼 쓰면 앞접시처럼. 그래, 그렇게. 맛 어때?
맛있다.
맛있어. 제 식사도 나왔어요. 나도 국을 한 대접이나 주셨네.
너무 조그매 발가락 젤리 같아.
어떡해.
말끔말끔해. 냠냠이가 더 예뻐졌어요. 아까 한 3시간 전쯤? 3, 4시간 전쯤보다 더 귀엽고 예뻐졌어. 예뻐라. 두 번째 식사, 저녁 식사예요. 지금 아기를 옆에 두고 저는 식사를 합니다. 우리 얌얌이 왜 울어? 괜찮아, 엄마 옆에 있어. 간식으로 호박죽이 나왔어요.
좀 무게감이 덜하긴 해? 확실히.
옛날에 내 배 같아.
혹시 지금 몸무게 재봤어?
아니,
안 재봤어?
되게 회복이 되게 빨라요.
나 보고 얘기하지 말고 카메라 보고 얘기해.
회복이 굉장히 빠릅니다. 자연분만 최고예요.
힘들어 죽을라 그랬으면서.
<laughs> 살려달라고.
<laughs> 살려주세요.
병원 둘째 날 아침밥.
되게 이 정성이다, 이런 거.
그지?
하랑이 왔다요.
하랑이 지금 자요.
정신없이 자. 여기도 이렇게 떠볼까? 눈 떴어요. 어제는 왼쪽 눈 떴는데 오늘은 오른쪽.
안녕. 엄마야.
이게 누구야?
엄마랑 아빠.
하랑아.
진짜 턱 라인이
여기 턱 라인 살아있어. 이렇게 얼굴이 통통한데.
예쁘다.
이게 누구야? 하랑아. 아이고 졸려. 아이고 졸려. 응. 응.
네.
잘 잤어?
뽀얀 거 봐. 알았어. 배고파서 그랬구나.
처음으로 밥 먹이는?
네, 표정이 밝아졌어.
그러니까 배고팠나 봐.
아, 그절라.
맘마 먹고 착해졌어요.
애기 생일이 어떻게 될까요?
3월 30 어제.
언제? 마포. 저희가 또 매주 수요일마다 조리원 가서 신생아 촬영해드릴 거예요.
예.
그래 망했네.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들어요. 쑥 빼고 이렇게 뒤쪽을 조금 연 다음에 아가 너무 이렇게 위로 올려버리면 토하거나 이러니까
네네네. 음,
알았어, 알았어. 조금만 말려야 되는데. 이렇게 배에 바람 안 가게 이렇게 기저귀 같은 거 이렇게 새 걸로 이렇게 바람 일으켜 주시면 돼요.
네네. 네.
그럼 잘 마르거든요. 지금도 오줌이 좀 찬 것 같아. 심 많이 했는데 안 받았어. <gasps> 알았어, 알았어. 이제 뽀송해.
밥이 엄청 잘 나와요. 둘째 날 점심.
데려다 준다고? 어디까지? 집까지 데려다 줄래? 우리 하랑이가 더 잘 일어나겠다.
걔는 아예 못 일어나잖아.
병원 밖 마지막 식사. 아침 식사.